이번 방송에 출연한 동방신기 최강창민 격하게 매운 카레를 준비했다는데 과연 최강창민의 반응은? <laughs> 8단계 카레를 먹은 후 표정 변화 없이 <laughs> 세상 나긋하게 진진 <laughs> 카레를 먹었어 카레를 진짜카레어카레구나아카이아세카이 이번엔 10단계를 먹은 빡빡이 형님 저가 마비되고 맙니다 俺よりはちょっと辛いかもしれないけど<ー>8とか辛さ10ぐらいが体に慣れてきて、うんうん、ここに元辛いソースを元入れて食べたりしてるす,<ー>すごいわ<ー>でも胃は痛いんです岩痛い <laughs>、えー、平田にや,やられてええやない,いねんかいいは痛いんだけどとなくなってんねんあっい,いってでも美味しい <laughs> 한국에 맵질이도 많겠지만 은 그래도 고추장에 청양고추 찍어 먹으면서 중독되는 짜릿한 고통을 즐기는 맵부심. 나만 그런겨?